빰빰 1,000원.
블링님, 블링님.
네, 왜 그러시죠?
올해도 얼마 안 남았는데 풀 한번 가시죠.
싫어요, 싫어요, 하기 싫어요.
쉽다고?
싫어!
처음부터 거부권은 없었는데.
저 방종할게요.
가지고 하자.
귀엽고 깜찍한 블링이의 애교는 내년에도 계속되니 오빠들 많이 찾아달라냥. 오빠랑 떨어지기 싫어. 가지마. <laughs> 귀엽고 깜찍한 블링 하트. 오빠, 나 귀엽지? 나도 알아. 아, <laughs> 잠깐만. 뭐. 귀여운 블링, 사랑스러운 블링. 어서와, 오빠. 오늘 하루도 고생 많았어. 뭐, 기운이 없네? 오늘 많이 힘들었나봐. 그러면 기운이 나는 뽀뽀를 해줄게. 오빠, 자, 이리 와. 오빠 사랑해. 아이쿠, 오잉. 두스꾼들, 나 무릎 까졌또. 호해줘, 호해줘. 블링이는 너무 아프. 오잉, 호잉. 두스꾼, 호해준 거야? 너무너무 고마워. <laughs> 냥냥, 와, 풀이다. 블링이는 세상에서 풀이 제일 좋아요. 냥냥.